어, 이게 누구예요? 이거 누구예요, 이게? 이게 누구예요? 나 누구예요? 꿍이야. 어떡할 거야, 이거 어떡할 거야? 꼬질꼬질 어떡할 거야? 꽁꼬질. 꼬질꼬질 꽁꼬질 어떻게 할 거야? 응? 응? 쭉, 쭉, 쭉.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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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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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거 신기한 거 보여줄게. 엄마야, 엄마야.
보여줘. 우와, 사자.
꼬리가 그렇게.
우와, 아고. 공부하기 싫어, 꿍이? 꿍이 공부하기 싫어?
저쪽도. 사자.
봐봐. 호랑이. 우와, 원숭이도 이러세요.
왕생이 했는데.
원숭이. 우와. 꿍이 오늘 머리 예쁘게 깎으자. 알겠지? 더 예쁘게 깎으자. 우리 봄맞이.
호랑이, 호랑이, 봐봐. 신기하지?
예뻐질 준비 됐어요, 꿍이?
호랑이, 원숭이,
예뻐질 준비 되셨나요?
나무, 나무.
예뻐질 준비 되셨나요?
아빠, 엄마,
꿍이 오빠 근데 앞머리 앵무새 같아, 앵무새.
에헤. 이거, 이것도.
꿍이야, 너 앞머리 앵무새 같아.
이 나무. 이 나무도 봐봐.
우와.
감자. 에싸노라 영어로 몰랐지. 정말 힘들어. 이거 끝났네. 끝났는데.
어디가?
이렇게 영어로
아, 여기.
이거 이거.
근데
오, 시원하겠다, 꿍이. 오, 잘한다.
아, 근데 나도 거기에 대해서는 그 당시에 머리가 안 됐거든.
표정이 어떤지 볼까요? 아주 편안해 보여요.
귀여워? 귀여워.
아주 편안해 보여요, 표정이.
땅콩이야. 여기 왜 까는 거야? 아빠는 똥 마려워. 똥 급해. I love me, I love you. 음, 신나게 놀자. 아빠야, 안녕, 아빠.
아, 다 했다.
어, 재밌겠다. 엄마 강아지들 저쪽에.
<laughs> 포즈 봐, 귀여워.
나도 맞아.
에이, 이만큼 콩이 건강해진 거야? 바람 솔솔 너무 좋다.
엄마 이거 봐봐. 어, 아빠 이거 봐봐. 아빠 이 줄. 아빠 귀 봐봐.
<laughs> 귀여워.
왜?
오리가 영어로?
너. 신나게 강아지.
옳지.
내 친구 강아지 멍멍.
가, 쭉 가.
거기서 뭐해? 응? 꽁이 거기서 뭐해? 뭐 하시는지요, 거기서. 꽁이 이제 좀 있으면 미용 갈 시간이다, 꽁아. 꽁아!
하품 엄청 하네.
꽁아! 꽁아, 이제 미용 가자.
귀여워.
꽁이 씨 이제 미용 가실게요. 꽁이 이제 미용 가자, 꽁이. 또 실룩실룩 하고 있어.
하야야야야. 얘는 발이 얇아.
음, 무서워.
쌍둥이 무서워.
꽁아, 일로 와. 일로 와. 꽁이 일로 와.
이쪽에.
오, 착해라. <laughs> 대변판에서 하는 거야?
쉬하고. 잘했어요. 들어가.
귀여워.
잉이 잘했었어.
꽁아.
그죠? 디스크는 완치가 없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음.
무서워.
꼬질이.
알았죠?
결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어? 운동 안 가고. 웅이야. 여기 있네.
꽁이야.
선생님 괜찮으세요?
여기.
아, 정말요?
네. 아, 정말.
아, 야, 소양이 일로 와.
콩 일로 와봐.
소양아,
꿍이야, 아이고, 똘망똘망해졌어.
일로 와.
꿍이.
소양이, 앉아. 앉아.
귀여워.
가자. 꿍이 가자.
여기 가자.
어디 갔어?
여기 있네.
똘망똘망.